칼라레이저 프린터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복합기는 뛰어난 컬러 품질과 빠른 출력 속도를 자랑하여 집이나 사무실에서 전문적인 인쇄물을 손쉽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선명하고 생생한 컬러 표현력으로 보고서, 프레젠테이션 자료, 사진 인쇄까지도 뛰어나며 다양한 기능이 결합된 복합기라 스캔, 복사, 팩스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안정적인 성능으로 매번 만족스러운 인쇄 경험을 선사하며 경제적인 유지비와 높은 내구성까지 갖추어져 오랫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컬러 레이저 복합기로 업무와 일상에 활력을 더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